좀비령 약을 탄 꽃게장.
TV에서 홈쇼핑도 하네. 우와, 웬 게장?
좀비령 약을 탄 꽃게장 정말 맛있습니다. 한 번 먹었더니 오장육부가 뒤틀릴 정도로 환상적인 맛입니다. 당장 주문해라. 10초 준다 습생카.
좀비령 약을 탄 꽃게장은 간장에 고무줄이 첨가되어 있어 비린맛을 더욱 살려줄 뿐만 아니라 썩은 내도 더욱 살려줍니다. 이 푸짐한 구성이 단돈 99,900원입니다.
우와, 너무 맛있게 보인다. 당장 주문해야지. 080-080 0808.
다음날.
좀비령 약을 탄 꽃게장 배달 왔습니다.
배달이 늦게 왔군. 하지만 그만큼 맛있겠지? 일단 간장게장부터 먹어봐야겠군. 냠냠 쩝쩝 첩첩 쩝쩝. 으악? 이게 무슨 맛이야? 비린내가 아주 진동으로 나는구나. 그렇다면 양념게장과 돌게장을 먹어봐야겠군.
잠시 후.
시바 내 몸에서 오장육부가 뒤틀릴 정도로 아주 기가 막히게 비린내 나네. 뭐야, 소비자를 무시하는 거야? 족비령 가만 못 있는다. 전화할 거야.
띠리링 띠리링.
여보세요. 거기 좀비령 약을 탄 꽃게장 홈쇼핑 맞죠?
맞다. 왜 전화한 거냐? 당장 말해라.
게장의 비린내가 아주 족빠지게 나면서 조낸 큰 꽃게인 줄 알았더니 자잘하지도 않은 아기게를 주다니. 알은 어디 있나요? 안드로메다로 떠났나요? 조낸 짜증나요. 소비자 무시해도 되나요?
직접 회사로 와서 환불 요구하면 환불해주겠다.
기다려라. 오늘까지 회사로 가서 환불 요구한다.
잠시 후.
여기가 좀비령 약을 탄 꽃게장 홈쇼핑 아니군. 좋았어, 사장실로 가봐야지.
어서 와라. 돼지 같고 쓰레기 같은 녀석. 전화해서 지랄한 소비자여.
뭐야, 왜 욕들이야 신발놈아. 넌 사람을 맡기게 하는 것이 힘이냐? 사기꾼 새끼. 꽃게에 매탄과 감초를 넣어 100년간 숙성시켜서 파냐? 너네 꽃게는 고무줄도 있더라. 당장 환불해줘.
후후후. 내 꿈은 사람들을 전부 납치해서 세상을 지배하는 거다, 애송아. 내 정체를 알고 있는 이상 그만 사라져줘야겠어. 잘 가라 쓰레기야, bye bye bye.
뭐야. 이러지마. 나 좀 살려줘. 한 번만 용서해줘. 모른 척할게. 제발 살려줘. 그만 좀. 으악? 으아.
그 후로 그는 환불 요구를 하지도 못하고 좀비령에게 세뇌당해서 그 회사의 직원이 되어버렸다고 한다.
끝.